예, 예, 솔맨입니다. 아, 여기 아침에 짬낙으로 대종천 나왔는데 오늘 좀 나오자마자 황당경우 발생했습니다. 이게, 이게 이십일 그램짜리 제가 주로 쓰는 메탈루어인데 천 원짜리. 아, 이거 뭐 오늘 아침에 그 여기 릴 지금 아, 합사로 다시 교체를 했는데 나일론사 일 호, 일 호 원줄에 묶어서 첫 캐스팅 했, 했더니 바로 날아갔어요. 예, 바닥에 밑걸림 발생하면서 바로 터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원줄을 신뢰성 있는 합사 일 점 오로 바꾸고, 아, 그러고 다시 왔습니다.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보통 낮에 하는 포인트에 지금 반대쪽이에요. 이 뒤쪽으로 피신을 했다 그랬잖아요. 뒤쪽으로. 그래서 뒤쪽으로 왔습니다. 피신한 것 같아 갖고 피신한 반대쪽으로 와봤고요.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황어가 어딨냐. 저 갯바위 주변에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벌써 다 집에 간 거 아니겠죠? 산란 끝내고. 저편에 고기가 안 보이는데. 아, 드래곤 조금 풀어놓겠습니다. 밑걸림에도 이게 줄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저쪽 편에 있을 때 이쪽으로 많이 피신을 했었는데 오늘은 없네요. 이쪽에. 다시 절로 돌아갔나?
걸었나요? 걸었습니다. 어, 어, 아, 살짝 걸렸나 보다. 아, 걸려서 약간 끌려오다가 빠져버렸어요. 저쪽에 있네요. 아, 광어가 저쪽 갯발 우측에. 자, 이렇게 걸린다는 게 신기하긴 한데 너무 풀었네. 아, 여기 약간 물이 튀었어요. 이쪽에. 걸었습니다. 걸었어요. 어, 걸었습니다. 드랙 좀 풀고. 어, 걸었어요. 물이 딱 튄 지점에 딱 넣어가지고, 아, 아, 손맛 좋습니다. 아, 얘는 어디에 걸렸나요? 얘도 좀 끌려오는 거 보니까 뒤쪽에 걸린 것 같은데, 네, 앞쪽에 걸렸나요? 네, 끄집어냅니다. 배 쪽에 걸렸네요. 아, 사이즈, 사이즈 좀 작으네요. 아, 엄청 튀네요. 네, 이 영상 여기서 끊겠습니다. 일단 풀어주고요. 사이즈 제거 풀어주겠습니다.